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한 절씩 교대로 읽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자, 오늘 나눌 본문을 묵상하다가 어린 시절 한 가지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어렸을 때 방학이 되면 종종 할머니 집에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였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께서 종종 돈봉투를 저한테 주시면서 이거 이따가 할머니 드려라 라고 늘 말씀하셨었어요. 할머니는 제가 드린 그 봉투를 받으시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모릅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똥강아지 벌써 이렇게 다 커서 할머니 용돈도 주는구나 하면 저, 저를 되게 꼭 안아주시고 칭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돈봉투 안에서 좀 꺼내가지고 깎아서 먹으라고 저한테 쥐어주면서 저도 이제 용돈도 받고 아주 서로 윈윈이었죠. 그때는 그냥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엄마랑 할머니가 좋아하시고 저도 용돈도 생기니까 마냥 좋았지만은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 제가 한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실 그 돈은 제 돈도 아니었고 그저 엄마가 저한테 주신 것이고 할머니가 그걸 몰랐겠습니까? 다 아셨죠. 저는 그저 심부름꾼이었습니다. 그저 어머니 말에 순종해서 할머니께 갖다 드린 것뿐인데 저는 그 가운데 칭찬도 받고 용돈도 받았던 아이였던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당시 어머니가 직접 드리지 왜 귀찮게 나를 시키나 하고 제가 거부했더라면, 그리고 또한 중간에서 제가 이 돈은 이제 제 겁니다 하고 제가 가로챘더라면은 저는 절대로 할머니와 어머니의 칭찬의 면류관을 받지 못했을 것이고 다시는 저한테 돈봉투를 건네주신 어머니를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의 순종이 바로 이런 게 아닐까요? 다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 믿음의 비밀이 무엇인지 다들 궁금해하고 그 믿음을 평가절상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아브라함도 주신 이삭을 다시 하나님께 드린 것뿐입니다. 아브라함이 한 거라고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삭을 다시 하나님께 드린 거라고요. 그런 아브라함을 하나님은 칭찬하십니다. 그 순종을 의롭다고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지켜 세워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무엇을 빼앗으시는 분이 아니죠. 뭐가 아쉬우셔서 우리의 것을 빼앗아 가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가운데 시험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순종을 확인하시고 그 가운데 우리를 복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 믿음을 확증시키시고 또한 그 자녀에게 복을 주시는 분임을 깨닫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자, 일 절 맨 처음에 그 일 후에라고 시작하는데요. 그 일이 무슨 일이냐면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이삭이 태어나고 이스마엘과 이삭이 이제 갈등을 빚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하갈과 이스마엘이 쫓겨나게 되고 이제 아브라함은 아비멜렉과 언약을 맺고 브엘세바에서 예배를 드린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집안 갈등이 일어났는데요. 그것들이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외적인 위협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이제 막 안정되고 평안한 시기가 찾아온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고요. 아브라함의 삶이 이제 안정되고 살만해지니까 하나님은 이제 때가 되었다는 듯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하십니다. 그 시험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자, 여러분 여기에서 마지막 번제라고 나옵니다. 번제 무슨 뜻일까요? 번 느낌이 오지 않습니까? 불로 태운다, 불로 태운다라는 뜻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팔과 다리를 자르고 각을 떠서 내장을, 자, 여기까지 설명하겠고요. 일단 저녁 드셔야 되니까, 세상에 어느 부모가 자기 자녀를 불로 태워 죽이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이 명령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니, 아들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불로 태워 죽이라뇨? 이럴 거면 주시지를 마시지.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얼마든지 변론하고 원망하고 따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그 어떤 변론 없이 원망 없이 순종합니다. 삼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자, 삼 절 초반에 아브라함이 일찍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아마 아브라함은 새벽까지 잠을 못 이뤘을 것입니다. 다음 날에 자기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죽여야 되는데 마음 편히 잘 수 있었겠습니까? 거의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을 겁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명령을 누구와 나눌 수 있었겠습니까? 사라와 나눴을까요? 종들과 나눴을까요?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이삭과는 더더욱 말을 못했겠죠. 그렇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모리아산까지 사흘길을 걷는 동안 얼마나 많은 생각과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었겠습니까? 성경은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이었는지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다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삼 일 동안 모리아산까지 묵묵히 걸어가는 모습만 묘사하고 있습니다. 삼 일째 되던 날 아브라함은 비로소 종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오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은 종들에게 기다릴 것을 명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삭과 함께 가서 예배드리고 함께 돌아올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인데요. 아브라함은 산으로 가서 아들을 번제로 드려 함을 알고 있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지금 움직이고 있죠. 그런데 왜 종들에게 가서 예배하고 함께 돌아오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이 본문을 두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인데요. 제가 십칠 절, 여러분이 십팔 절, 십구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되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자, 아브라함은 비록 이삭을 번제로 드릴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이삭을 능히 살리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진 자였습니다. 여러분, 이미 아브라함은 사실 죽음과 부활을 몸소 경험한 자입니다. 이전 과에서 살펴봤듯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이제 백 세가 되어서 도저히 아들을 낳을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니었죠. 환경이 아니었죠. 태가 끊어지지 않았습니까? 다시 말해 죽은 몸과 같았던 자였습니다. 그런 죽은 몸과 같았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께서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 그 말씀대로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삭을 얻게 되었죠.
곧 생명을 나오게 허락하셨고 이삭을 품에 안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품에 안으면서 자연스럽게 이러한 신앙 고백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 나한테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하셨을 때 나와 아내는 웃었는데 그 웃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구나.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구나. 그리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생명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구나. 이삭을 볼 때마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건 내가 낳은 자녀가 아닌데 하나님이 주신 자녀인데, 하나님이 죽음과 같았던 내 인생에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응답인데, 곧 언약의 결정체이자 약속의 응답이라는 이삭을 보면서 늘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시다. 날마다 고백했을 것입니다. 자, 결국 이 이야기의 끝은 어떻게 끝납니까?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순간 하늘로부터 주의 사자가 이제 음성을 이야기, 음성을 이제 듣습니다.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가장 다급하게 이야기했겠죠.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같이 읽겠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자, 이 이야기의 결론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것을 말해주기 위함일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데 이러한 순종의 행위를 해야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시는 분이실까요? 이 질문은 자연스럽게 우리에게 이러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를 시험하실까요? 왜 우리에게 이삭과 같은 존재를 요구하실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의 출제 의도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잠시 우리 모두 T가 되어서 아브라함의 인생을 같이 조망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은 기근을 만나자 생존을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아내를 이제 누이라고 속이면서 되게 자기 회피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육 장에서는 자녀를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인내하지 못하고 조급한 마음으로 인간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바로 하갈을 이제 동침하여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 사건이죠. 이삭이 태어나고도 아브라함은 가정 내 갈등 속에서 굉장히 인간적인 고민과 감정적인 반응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아브라함은 저와 여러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신약시대 와서 우리의 살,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도 똑같지 않습니까?
자신의 계획을 항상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리다가 그 타이밍이 조금만 더디어지면은 바로 자신의 계획을 꺼내었던 것이 아브라함이고요. 늘 조급하고 늘 두려움에 취하였던 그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이야기입니다. 왜 부르셨죠? 목적이 있어서 부르셨겠죠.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그 가나안 땅을 주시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죠. 이것이 우리 신약식으로 표현하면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인 삼도록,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자기 자녀로 삼도록 그를 부르시고 지금 빚어가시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까지 오는 동안 아브라함 편에서 보면 준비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준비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늘 하나님이 먼저 부르셨고 약속을 주시고 모든 일을 행해 오셨습니다. 그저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기적과 가르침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온 것뿐이죠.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이 자리까지 이르도록 아브라함의 삶을 붙드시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실제 아브라함의 이야기의 시작과 마지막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 말씀 띄워지진 않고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일 절 삼 절 말씀과 오늘 본문의 이십이 장 이 절이 되게 비슷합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라는 부르심이 있었죠. 오늘 본문에서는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드리라 라는 부르심은 동일한 문법 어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창세기 십이 장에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말씀과 오늘 본문에서 내가 너에게 일러준 한 산 모리아로 가라 동일한 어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십이 장 본문을 읽을 때 자연스럽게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셨을 때 그 첫 번째 부르심을 당연히 떠오를 수 있게 되, 되겠죠. 자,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약속과 사명을 주시고 미래에 대한 소망을 주셨던 그 자리에서 또한 하나님은 지금 마지막으로 그를 부르셔서 그 믿음을 드러내 보이시는 것이죠. 자, 사랑하는 청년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기 위해서, 의롭다 하기 위해서 부르셨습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이삭을 바쳐서요? 아니죠. 오늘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이 절 후반부에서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수풀에 걸려있는 숫양을 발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삭 대신에 그 양을 잡아 번제를 드립니다. 이 사건은 장차 우리 죄를 위해 대속물로 드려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고요. 이것이 바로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성경이 가장 말하고 싶어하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해서 무언가를 드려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하여 대속물을 취하셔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행위가 아닙니다. 우리의 열심이 아닙니다. 우리의 행위나 열심이 하나님의 사랑을 얻는 조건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잘해서 이삭을 주신 것도 아니고요, 이삭을 바쳐서 의로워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사랑하시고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이신 줄 믿습니다. 순종은 그 복과 은혜를 누리는 길입니다. 그 순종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확증시키고요, 은혜와 복을 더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순종의 본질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렸다, 무언가를 드렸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다시 말해 순종은 공로가 아니라 은혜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시험, 곧 그 부르심은 아브라함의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과 믿음을 확증시켜주는, 확증시켜주기 위함이자 이 사건을 지켜보는 이들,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 믿음의 실체가 무엇인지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자, 믿음은 입술로만 고백할 때는 알 수 없습니다. 진짜 믿음은 머리에서 가슴이 아니라 발까지 내려가야 된다는 것이죠. 아브라함은 멈추지 않습니다. 부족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끊임없이 나아갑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경험하고 경험한 만큼 또 순종하며 나아갑니다. 자, 그래서 믿음은 말이 아니라 발이다. 우리의 발걸음 또한 하나님이 친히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번 주 심방하면서 들었던 이야기를 나누고 말씀을 맺겠는데요. 제이라는 지체가 있습니다. 제이라는 지체를 이번 주 만났는데 그 지체가 이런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한다고 제가 허락을 맡았고요. 따로 출연료를 지급하겠습니다. 제이라는 지체가 제자반과 나눔하는 자리였습니다. 제자반 중에 K라는 다른 지체가 그날 노방전도를 해보기로 결단을 했다라고 해요. 근데 혼자 가기 외로우니까 그 옆에 있는 제이라는 지체에게 너가 가면 내가 같이 노방전도 할 수 있겠다. 같이 가달라. 그런 나눔 하다가 결국 어떤 분위기가 됐냐면 제자반 다 같이 노방전도 하러 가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됐습니다. 이게 제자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제이라는 지체에게 이제 시험이 찾아온 거죠. 왜 갑자기 내가? 어떻게 보니까 그 제이라는 지체가 이걸 준비하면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어떤 기도를 하기 시작했냐면, 제발 그날 아무도 오지 말아라. 제발 그날 다 무언가 일정이 있어서 아무도 오지 말아라. 주님 다 무슨 일정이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간절히 기도했다고 해요. 여러분, 이 제이라는 지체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셨을까요? 안 들어주셨을까요? 당일이 되었습니다. 거짓말처럼 제자반 전원이 다 모였습니다.
야, 큰일 났다. 이들을 데리고 내가 어떻게 하나. 또 다 내 뒤에서 숨어서 이제 전도하는 거 구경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카페 가서 큐티를 했다라고 해요. 큐티하는 가운데 그런 불안과 두려움이 거짓말처럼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어떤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부으셨냐면, 내가 이 시간 말씀으로 너희와 함께한다. 내가 너희를 도구 삼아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함으로 너희를 불렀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이 제자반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임재를 모든 제자반이 경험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연스럽게 담대함을 가지고 고속터미널로 나아갔습니다. 노방전도를 시작했죠. 여러분, 최근에 노방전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쉽지 않습니다. 말 걸면은 무슨 일이 당연 갑자기 있는 사람들처럼 다 쌩 도망가고요. 무언가를 전해주려고 해도 의심하면서 다 안 받고 돌아가요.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날 제이라는 지체 한 명만 놓고 본다면 다섯 명의 새 생명을 만났다고 합니다. 다섯 명을 만났고 다섯 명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이런 간증을 해주셨어요. 처음에는 진짜 아무도 안 왔으면 좋겠다. 왜 나에게 이런 시험을 주셨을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심 가운데 나뿐만 아니라 우리 제자반을 부르고 계시구나. 말씀을 통해서 함께하고 계시고 그 말씀의 결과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제자반에게 복 주시기 위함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역사가 오늘도 우리 옆에서 옆 지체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걸음을 내딛는 그 현장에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자녀에게 베풀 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역사를 경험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장 우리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결코 우리에게 헌신을 강요하면서 원망을 일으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마음을 기쁨과 감사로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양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강권적인 부르심으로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셨습니다. 이제 막 갈대아 우르를 떠났을지라도, 아직 하란에 내려가서 지체하고 있을지라도, 모리아 산으로 가야 되는데 주춤주춤하고 있을지라도 괜찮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발걸음 인도하셔서 우리를 순종케 하시고 의롭다고 여겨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인생은 하나님의 열심과 신실함으로 반드시 온전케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백마디 믿음의 말이 아니라 한 걸음의 순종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수준에 맞는 딱 그 한 걸음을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 여기 한번 가볼래? 여기 한번 지원해볼래? 이 지체에게 한번 나아가볼래? 이 지체에게 한번 말 걸어볼래? 이 지체에게 한번 사랑을 한번 심어줘 볼래? 딱 그 한 걸음을 요구하세요. 그 한 걸음을 시험하실 때 결국 그 한 걸음 한 걸음이 쌓여서 우리를 빚어가시고 온전케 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큐티의 적용이 맨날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겠다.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겠다. 이웃 사랑을 실천하기로 소망한다. 뭐뭐 해야겠다, 기억해야겠다, 소망해야겠다, 찬양하겠다. 다 이제 그렇게 끝나는데 여러분 훌륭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말이 아니라 발까지 가야 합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구월부터 시작되는 제자훈련생들 정말 간절히 축복하는 것은 발까지 나아가는 제자훈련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주부터 또한 믿음의 그릇이라는 새로운 교재를 통해서 우리 믿음의 그릇이 커지길 원합니다. 그 책 앞에 굉장히 멋진 문구가 있었어요. 당신이 하는 일이 기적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 기적이 되는 믿음의 그릇이 되기를 바라며. 여러분, 온 교회가 온 성도가 함께 이 교재를 통하여서 기적을 경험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마지막에 액션 플랜이 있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지비에스와 함께, 우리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 앞에서 순종함으로 액션 플랜들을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하는 자리 가운데 베풀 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새 텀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가정과 일터 공동체를 다시 한번 새롭게 깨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번 사역국에도 한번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바쁘다고 분주하다고 부족하다고 그거 다 사람의 생각이고요. 한번 믿음으로 걸음을 내딛어 보시길 축복합니다. 그 안에서 또한 예비하신 은혜들과 함께 지어져가는 기쁨이 있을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월 둘째 주에 전도학교가 있습니다. 제가 또 한사랑국 담당이어서 전도학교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요. 구월 둘째 주부터 전도학교가 삼 주 동안 진행됩니다. 주님의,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콜링합니다. 오셔서 가장 먼저 여러분이 복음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복음 앞에 엎드리고 다시 한번 복음의 감격이 회복되어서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나아가 노방 전도까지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청년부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믿음의 발걸음을 떼십시오. 한 걸음이면 됩니다. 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간절히 축복하는 것은 끝까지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과 함께 날마다 믿음의 여정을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년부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